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굴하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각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위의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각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성령을 주신 주 은혜 못 갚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아멘. 이 오늘 본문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이제 탈출했잖아요. 탈출했는데 이제 광야를 간단 말입니다. 광야는 사막이죠. 이제 광야를 가는데 그냥 간 게 아니고 성막을 따라갔죠. 근데 그 성막이 어떻게 움직였냐? 구름이 오늘 36절 보니까요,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 구름이 성막 위에서 움직일 때 성막이 움직였어요. 그러면서 37절 보니까요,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 구름이 움직이지 않을 때는 성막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가는데 성막을 따라갔다. 성막을 따라서 움직였는데 그 성막 위에 구름이 임할 때는, 구름이 움직일 때는 성막을 걷어서 또 움직이고, 구름이 멈추면 성막을 이제 거기 머물러서 구름이 움직일 때까지 이제 기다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요, 하나님께서는요, 성막 중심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한 겁니다. 이 구름은 지금 여호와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요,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38절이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었다. 낮에는 구름으로 성막 위에, 또 밤에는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불기둥으로 성막 위에 머물러 있었죠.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성막을 중심으로 광야를 가게 하신 거예요. 성막은 지금 말하면 뭡니까? 지금 말하면 성전이죠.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막 중심으로, 성막은 그때 말하면 이제 교회가 쉽게 말하면 텐트죠. 텐트로 이제 성막을 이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이제 성막을 또 걷어고 또 움직이고, 성막을 다시 치고 또 성막을 걷어서 또 움직이고, 이렇게 해서 성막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를 가게 하신 겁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가는 비밀이었죠. 지금 말하면 뭡니까? 우리 제자로의 모든 성도님들 성막 중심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움직여라. 그 말은요, 이 성전 중심, 예배 중심, 말씀 중심, 기도 중심으로 우리 모든 인생을 움직이는 그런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요, 성막의 7대 기도와 나의 24, 이 성막의 7가지 기도, 그러면서 나의 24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성막 중심으로 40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드린 대로 40년 동안 광야를 가는데 성막 중심으로 광야를 움직였다는 거예요. 지금 말하면 이 성막은 이제 성전, 교회를 말하죠. 교회를 말한다. 우리가 지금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교회 중심으로 내 인생의 여정을 가야 됩니다. 교회 중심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씀이죠? 말씀 중심이라는 얘기예요. 예배 중심이라는 얘기예요. 교회 중심의 언약을 붙잡고 말씀 중심의 언약을 붙잡고 나의 인생의 여정을 가야 된다는 그런 영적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죠. 이 성막에는 세 가지 뜰을 만들었고 24불을 켜 놓았습니다. 이 성막이 있는데 이 성막 밖에는 밤에 이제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이제 빛을 켜놓은 거예요. 불을 켜놓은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방인들, 또 아이들, 나그네들 이런 사람들이 쉴 수 있도록 뜰을 딱 만들어 놓고 이제 불을 켜놓은 거예요. 그런 성막 밖에다가 불을 켜놔야지 누구든지 보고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불을 켜놓은 거죠. 그러면서 성막 안에는 24시 불을 켜놓은 겁니다. 성막 밖에는 이제 어두울 때 불을 켜놓고 성막 안에는 이제 24시 불을 켜놓은 거죠. 지금 말하면 교회는요, 성막 안에 24 불을 켜놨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우리 제자로 교회가 뭐 형광등 24시 켜놔야 됩니까? 그런 말이 아니라 지금 말하면요, 이 교회는요 24시 기도의 불을 끄면 안 돼요. 24시 기도의 불을 켜놓는 것이 교회라는 그런 말이죠. 그 안에 향단과 칠등대, 떡과 떡상이 있고 입구에는 물두멍, 휘장 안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성막 기구를 성령을 의미하는 기름으로 닦았습니다. 그 성막 안에는요, 이제 성막 안에 기구들이 있잖아요. 이제 번제단 있고 물두멍 있고 이제 금촛대 있고 떡상 있고 이제 그 안에 지성소 안에 이제 언약궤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은 누구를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데 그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을 기름으로 닦았다. 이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을요, 기름으로 닦았대요. 기름은 뭘 의미하죠? 지금 말하면 성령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이 기름으로 닦은 것이죠. 굉장한 영적인 의미가 있죠. 성도들의 집은 성막을 향해 있었습니다. 이 이제 성도들이 살고 있는 집이 있잖아요. 이 집도 텐트인데 이제 이 성도들이 살고 있는 이 집을, 이 집의 입구를 성막을 향해서 놨어요. 그러니까 성막을 바라볼 수 있도록 자신들이 사는 집의 입구 문을 성막을 향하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는 그런 말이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을 이기는 비밀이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광야 40년을 가는데 성막 중심으로 광야 40년을 간 거예요. 나의 집의 입구를 성막을 향해서 놓을 정도로 완전히 성막 중심으로 광야 40년을 가고 광야 40년을 승리하게 된 것이죠. 성막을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서 말씀이 전달되는 전도 선교를 이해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광야를 이제 가니까 당연히 성막을 이동할 수 있도록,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이죠. 이건 지금 말하면 무슨 말을 얘기하냐? 전도 선교를 의미하는 거예요. 성막이 움직인다, 말씀이 움직인다는 거 아닙니까? 말씀이 전달된다는 거 아닙니까? 언약이 전달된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말하면 전도와 선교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 24를 누리는 게 이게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이제 24라는 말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 기도 24를 누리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 24를 누려야지 거기서 영적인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인간은 영적 존재예요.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일이 잘 된다 안 된다 그건 나중 문제라니까요. 내가 영적인 힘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맞는 응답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24 누릴 때 영적인 힘이 우리에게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인 힘이 딱 있는 사람은요, 주일날 예배드리러 올 때 설레이죠. 주일날 예배드리러 올 때 막 감사와 감격과 막 영적인 힘이 예배드리러 오는데 영적인 힘이 생겨요. 평상시에 24를 누리고 있으니까 예배드리러 오고 교회를 오고, 지금 말하면 성막에 교회에 오는 그 자체가 영적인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24의 사람이죠. 근데요, 진짜 응답받는 사람들 보면요, 이 메시지를, 말씀을 정확하게 붙잡고 있었죠. 뭐 직장도 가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바쁘잖아요. 바쁜데 그 바쁜 와중에도 메시지를 절대 놓치잖아요. 이게 진짜 응답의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이요, 진짜 응답받아요. 어떤 상황 속에서 말씀을 놓치지 않고 메시지를 놓치지 않고 예배를 놓치지 않는 그 사람이요, 너무나 바쁜데도 그걸 붙잡고 있다니까요. 이런 사람들이요, 진짜 응답을 받게 되죠. 근데요, 어떤 사람들은요, 말씀 전혀 안 들어요. 어떤 사람은요, 메시지 전혀 안 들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주일 사는데 전혀 영적인 거하고 다르게 살아요. 이런 사람은요, 영적으로 계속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계속 다운되는 거예요. 사단이요, 뭐 계속 공격하고 갖고 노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래서요, 계속 영적으로 다운돼요. 그럼 어떻게 되죠? 영적으로 계속 다운되고 계속 막 무너지다가 조금만 문제 오면요, 기다렸다는 듯이 막 불신앙 빠져요. 이게 영적인 힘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예배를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예배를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메시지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언약 딱 붙잡고 영적인 힘을 딱 누리는 24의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지 일주일 동안 현장에서 영적 싸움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걸 절대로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지금도 24 우리와 함께 계시고 응답하시고 24 구원 사역을 이루십니다. 이 기도를 24 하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도 세 가지 일을 이루고 계시잖아요. 가장 먼저 뭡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24 함께 하십니다. 오늘 제자로교회 성도님들과 24 함께 하신다니까요. 이걸 믿으셔야 돼요. 이걸 누리셔야 돼요. 하나님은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24 함께 하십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붙잡아야 될 축복이죠. 그러면서 우리가요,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적 존재세요. 그래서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24 할 수 있는 거예요. 영이 아니면 24 할 수 없죠. 24 함께 할 수 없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도, 말씀 받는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24 그 현장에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요, 우리에게 24 응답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아, 나는 응답이 안 되는데요. 아닙니다. 지금도 응답하고 계시는 중이에요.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고 이루어 가시는 중이에요. 응답 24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24 구원 사역을 이루고 계신 분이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나는 구원받았는데요. 구원받은 우리는요, 내 삶에서 24 구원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응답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속에 있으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막을 보면서 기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그리스도 언약 잡고 예배할 때 말씀 확인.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은 기도입니다. 우리는 예배할 때나 모든 장소에서 반드시 그리스도에 대한 흐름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성막의 7대 기도 그랬죠? 성막의 7대 기도 중에 첫 번째가요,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언약의 핵심이 뭐죠? 이 언약의 핵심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하나님 만나는 선지자, 죄에서 용서하는 제사장, 마귀를 쳐부수는 왕, 이게 그리스도 삼직 아닙니까? 언약의 핵심이 그리스도입니다. 근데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요, 이 뭐 복음을 그거 뭐 다 아는 거 아니야? 그리스도 다 아는 거 아니야? 복음 다 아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 다 아는 거야. 왜 니네 똑같은 말 계속하냐? 왜 맨날 그리스도 복음 그거 왜 계속하냐? 이제 이게 그런 사람이 이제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 그리스도를 알긴 아는데, 머리는 아는데 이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살아있는 나무는요, 매일 똑같은 햇빛을 받는데 그 똑같은 햇빛을 받는데 그게 똑같지 않아요. 똑같은 햇빛인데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있는 나무는요, 햇빛을 쬐고 물을 주면요, 이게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요, 매일 햇빛을 쬐고 매일 햇빛을 물을 주잖아요. 똑같은데 똑같지 않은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햇빛과 물이 어떨 때는 잎사귀를 무성하게 자라게 해요. 이 햇빛과 물이 어떨 때는 열매를 맺게 해요. 이 햇빛과 물이 어떨 때는 이제 막 낙엽을 지게 만듭니다. 이게 똑같은 햇빛과 물인데 날마다 주는 나타나는 이게 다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영적인 핵심입니다. 똑같은 햇빛과 물인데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때그때 시간표마다 그 햇빛과 물이 주는 영향력이 다른 겁니다. 똑같은 물과 햇빛인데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요, 예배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흐름을 붙잡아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의 언약하고 지금 광야를 갈 때의 언약하고 똑같은 언약인데 다른 언약이에요. 언약은 똑같은데 그 언약의 흐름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성막의 첫 번째 기도죠. 예배할 때 언약의 흐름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붙잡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막의 7대 기도 두 번째는요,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 말씀을 붙잡는 게 이게 굉장한 기도예요. 이게 성막의 7대 기도 중에 두 번째죠. 그래서요, 예배를 그냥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찬양할 때도 그냥 뭐 하는가 보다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여러분, 정말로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 때 말씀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의 말씀이 뭘까? 이걸 붙잡고 예배하는 사람, 그냥 예배하는 사람 너무나 틀리죠. 그래서요, 우리가요, 예배 때 말씀을 붙잡는 것이 성막의 7대 기도 중에 두 번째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단, 현장, 보좌, 뜰 그랬죠. 이 말씀을 가지고 단을 쌓기 시작하는 것이 정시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때 하나님의 은혜를 진짜 받는다면요, 정시기도가 쉬워져요. 예배 때 진짜 언약 붙잡고 말씀 듣잖아요. 그 사람은 기도가 쉬워집니다. 이게요, 이 정시기도가 이제 7대 기도 중에 세 번째죠. 기도와 말씀이 현장으로 전달되는 것이 24 무시기도입니다. 그러면서요, 이 성막의 7대 기도 중에 네 번째가 이제 24 무시기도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예배 따로 현장 따로 이래요. 예배는 예배고 현장은 현장이고, 이제 그러면 이제 안 되죠. 우리는요, 내가 받은 은혜가 현장으로 연결돼야 돼요. 이걸 보고 24 무시기도라고 하죠. 보좌의 배경을 축복을 누릴 때 응답이 오는 것이 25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성막의 일곱 번째 기도 중에 이제 다섯 번째가 보좌의 배경이죠. 우리는요, 보좌의 배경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이요, 열심히 하고 수고하고 망하는 이유가 뭐죠? 불신자의 배경은 지옥 배경이에요. 우리는 보좌의 배경, 불신자들 지옥 배경. 열심히 했는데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건져내야 되는 겁니다. 복음으로 그들을 살려내야 돼요. 배경이 지옥 배경이라니까요. 근본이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망하는 것이죠. 여러분, 불신자 중에서요, 우리보다 훌륭한 사람 많잖아요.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 많아요. 근데요, 우리보다 똑똑한데 왜 불신자가 영적 문제 오죠? 열심히 했는데 왜 정신 문제 오죠? 그게요, 배경이 지옥이라서 그런 것이죠. 주인이 사단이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우리는 구원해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요, 이 보좌의 배경을 누리면 도저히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그게 돼요. 이 보좌의 배경을 누릴 때 도저히 불가능했던 거, 그게 응답으로 옵니다. 이걸 보고 25 기도 보좌의 배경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뜰, 즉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렘넌트의 뜰이 응답되는 것이 영원입니다. 그러면서 성막의 7대 기도 중에 여섯 번째가 세 가지 뜰이죠. 우리가 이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을 위해서 기도한다. 세 가지 뜰을 갖춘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한다. 이건요, 영원하고 연결되는 기도입니다. 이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성막의 7대 여정 중에 여섯 번째 기도입니다. 이 응답을 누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증인 그랬죠. 절대 불가능이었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절대 가능한 것이 증인입니다. 여러분, 성막의 7대 기도 중에 마지막 일곱 번째가 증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증거를 가진 증인이죠. 증인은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증인이죠. 이게 우리의 7대 기도 중에 마지막이죠. 이렇게 되면 우리의 업이 237과 관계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제자로 교회가 237과 관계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는 이 전도 운동이 237과 관계가 있는 것이 이게 증인이죠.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다민족들이 들었을 때도 맞아야 돼요. 이 복음은요, 누가 들어도 아, 맞다, 이게 진짜 나를 살리는 복음이구나, 이게 진짜 올바른 증거고 올바른 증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7대 기도, 성막의 7대 기도 막 얘기했죠. 언약, 예배, 정시기도, 무시기도, 보좌, 새뜰, 증인, 이렇게 7가지예요. 이 7가지 7대 기도가 성막 안에 있던 겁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축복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변하지 않잖아요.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태어나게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또 천국으로 데리고 갈 겁니다. 언제 데리고 갈지 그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여러분, 불신자들은 하나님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요, 그 하나님 없다고 하는 그 사람의 생명을 하나님이 쥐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죠. 그래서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이건 아무도 거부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오라 하면 가야 돼요. 누가 거부합니까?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죠. 그래서 절대 계획을 찾고 절대 언약을 붙잡으면 절대 여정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이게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어요. 그러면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어요. 이 절대 계획은 변하지 않아요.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누가 막습니까? 이걸 우리는 찾는 것이죠. 그때요, 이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딱 찾으면요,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나에게 주어져요. 아, 내가 이걸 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날 불렀구나. 이게 절대 언약이죠. 이거 절대 언약을 딱 붙잡으면요, 이제 절대 여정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목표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으로 저절로 들어가게 되죠. 이게 광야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광야에만 있습니까? 지금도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보고 가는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절대 이유도 있습니다. 이걸 딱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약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해 주옵소서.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성막의 7대 기도와 나의 24. 오늘 우리 제자로의 모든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갈 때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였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 성막 중심, 하나님의 언약 중심, 말씀 중심이 내 삶의 현장에 그대로 적용되어져서 말씀 따라가는, 언약 따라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길 바라고, 특별히 우리 모든 성도 가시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성막의 7대 기도와 나의 24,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를 갈 때 성막 중심으로 움직인 것처럼 오늘 하루 언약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내 모든 삶을 성령의 인도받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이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